할렐루야. 쉬운 성경으로 구약 듣기 백 일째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이 장부터 사 장까지 들으시겠습니다. 열왕기상 이 장은 비씨 구백칠십 년 다윗이 죽고 솔로몬이 왕이 됩니다. 다윗은 솔로몬에게 두 가지를 당부하는데, 첫째는 어리다는 이유로 다른 사람에게 업신여김 받지 않으려면 강하고 담대했던 여호수아처럼 훌륭하고 용감한 지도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율법과 계명을 잘 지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죽자 솔로몬은 왕권을 견고하게 세우기 위해 아버지 다윗의 첩을 아내로 달라고 요구한 아도니야를 처형하고 아도니야의 반역 음모에 가담했던 제사장 아비아달을 면직시키고 요압 장군을 처형합니다. 또한 아버지 다윗을 저주하고 모욕했던 시므이에게 주거 제한령을 내리고 이를 위반하자 처형합니다. 삼 장은 성전이 아직 완공되지 않아 기브온 산당에서 제사 드리던 시기에 왕으로 즉위한 솔로몬이 백성을 다스리기에 앞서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께 자신의 헌신과 순종의 열정에 대한 표현으로 일천번제를 드립니다. 솔로몬의 정성된 제사에 응답하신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 솔로몬을 축복하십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선물로 받은 솔로몬이 탁월한 재판을 통해 훌륭한 통치자의 자질을 만천하에 입증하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사람의 심령을 통찰하는 지혜의 소유자임을 드러냅니다. 사장은 솔로몬이 행정내각을 구성하고 있는 관리들의 명단과 열두 행정구역을 맡은 열두 장관의 명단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부와 영광인 영토의 경계와 왕실이 소비하는 식량의 엄청난 분량과 백성들이 누리는 풍요와 평화, 그리고 막강한 군사력을 기록합니다. 오늘은 솔로몬의 지혜에 대해 묵상해 봅니다. 열왕기상 사 장 이십구 절부터 사십삼 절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큰 지혜와 슬기로운 마음을 주셨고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헤아릴 수 없는 넓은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솔로몬의 지혜는 동방이나 이집트의 어떤 사람의 지혜보다 지혜로웠고 그 땅의 어느 누구보다 지혜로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몰려왔고 온갖 짐승과 식물 그리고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해서도 가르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공부에서 얻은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 지혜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의 특징은 옳고 그름에 대한 분별력에서부터 추구해야 할 것과 추구하지 말 것을 결정하는 실제적이고 근본적인 지혜입니다. 또한 어렵고 복잡한 문제를 예리하게 판단하는 판단력과 넓은 이해력을 포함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솔로몬의 지혜는 탁월했습니다. 동방 사람보다, 이집트 사람보다, 이 땅 어느 누구보다 뛰어난 지혜의 소유자였습니다. 사랑하는 중앙가족 여러분, 삼성 고 이건희 회장은 한 사람의 천재가 십만 명을 먹여 살린다고 하여 인재경영의 시대를 강조했습니다. 참된 지혜는 네이버나 구글이 가르쳐주는 정보의 조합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창조적이고 탁월한 지혜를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이 백성을 위해 듣는 마음을 구할 때 하나님의 탁월한 지혜를 주셨습니다. 성도는 이 험한 세상 가운데 원수 마귀와 싸워 승리하기 위해 육신의 지혜가 아니라 영적인 탁월한 지혜가 필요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와 우리 자녀를 위해 솔로몬처럼 영적 지혜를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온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지혜의 주인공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